그냥 슉 하고 앞 총만 팔을 갖고 뛰어서 결국 집에 돌아왔는데 지금 눈에 선한 거는 그때 더 이제 여름, 그러니까 이제 9월, 8월, 9월 여름 아닙니까?
예, 예,
그냥 삼촌의 여기에서 그냥 뭐 병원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순전히
피가,
그냥 집에서 그냥 자가 치료하는 거지. 그냥 여기에서 그냥 그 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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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붓고 막, 예, 예, 벌레,
그냥 이 총만 돼서 그냥 막 거기서 그냥 막 벌어지가 그냥 아주 지금 눈에 그냥 벌거지, 어떻게 사람 몸에서 저렇게 벌거지가 많이 나올 수 있나.
예,
그러니까 그냥 뭐 소독약 같은 게 없으니까.
예,
그게 참 아주 기억이 나고, 제일 비극적인 거는 이제 그때도 뭐 부산 그렇게 이제 고향에서 안성 두교리에서 6.25 지냈던 그 비극적인 얘기는 뭐 더 많이 있는데, 가장 간단하게 비극을 전달할 수 있는 거는 참 인간다운 비극. 아버님이 제헌 의원 유족회가 돼서 재헌 의원이 돼서 이제 9.28 수복 이후에는 다시 이제 학교도 열고 이제 정상화되는데 다시 중공군이 오지 않았어요.
예, 예,
중공군에 이제 China Red Army가 이제 다시 개입을 하면서 유엔군이 밀려갖고 서울도 다시 이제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1950년 12월 25일인가 크리스마스 아마 다음 날쯤 될 거예요. 25일 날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부산으로 피난을 가기로 하고 되고, 재헌 의원들은 그러니까 이미 그때는 1950년 5월 31일 날 제2대 국회의원 선거가 해서 제2대 대한민국 국회가 구성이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버님들은 임기가 5월 30일로 끝난 거죠. 그게 제헌 국회의원이죠.
음,
제헌 국회의원들 가족들은 특별히 서울역에서 이 compartment 이 차량 한 대가 특별히 제헌 의원 가족들을 위해서 부산 피난 가는 차가 있다고 해서 이제 갔어요.
음, 음, 음,
12월 아마 25일 같아요. 그 크리스마스 지나고 바로 이제 곧 직전인지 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몹시 추울 때죠.
예, 음,
가서 예정대로 참 탔어요. 기차 탔는데 이게 뭐 오후에 탔는데 뭐 떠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음,
뭐 언제 떠나는지 잘 뭐 밤이 뭐 그날로 못 떠났던 것 같아. 그 다음날.
그러니까 뭐 이게 그러고 이제 뭐 그냥 사람들은 막 그냥 역으로 밀려오고 그러니까 서울역을 떠날 무렵에는 아마 그 내가 기억에 거기가 이제 욕하는 이 쭉 이제 기차가 있는데 요 compartment는 뭐 재헌 의원 가족들, 요 칸은 뭐 어디 말하자면 리더십 가족 내지는 리더십들의 그게 저거였던 것 같아. 피난 특별차였던 것 같은데 뭐 막무가내야. 막 사람들이 올라와서 막 들어오는데야 뭐. 그리고 이제 나도 주현 의원 가족이라 그래서 제 집에는 다 comfortable하게 자리가 있었어요. 나 같은 중학교 3학년짜리. 근데 뭐 노인들이 와서 일어나 임마 젊은 놈이. 그거 뭐 도리 없잖아요. 뭐 아버지도 옆에 있지만은 뭐 노인이 그러는데 그때만 해도 요새도 뭐 우리나라 좀 유교적인 게 있지만 노인이 와서 일어나라 그러면 일어나야죠.
예.
근데 이제 제일 비극적인 거는 그거에 그치지 않고 그러니까 뭐 복도고 뭐 이렇게 사람하고 사람 의자하고 의자 사이 있잖아요. 이 역에도 사람이 서 있고 요 복도에도 사람이 서 있고 뭐 공간이 요만큼도 없이 사람들이 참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붙어서 가는 거죠. 뭐 그냥 그것도 모자라니까 이 지붕 위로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붕 위에 사람들은 터널 하나 지날 적마다 그냥 얼굴이 시커매지지.
예.
그 석탄 coal burning 그 기차니까 그냥 이 저 터널 하나 지나가면은 그러다 실제로 터널 지나다가 바람 때문에 떨어져 죽는 사람도 있고.
예. 그거까지. 어, 속도는 얼마 정도 됐나요? 그
속도 뭐 형편없지 뭐 그때는 뭐 사흘 밤 거쳐서 갔다니까.
그래요. 음, 아,
왜냐하면은 그런 이 전시니까 군용 차량 퍼스트란 말이에요.
음.
군용 차량이 군사 장비나 군인 이동하는 게 첫 번째니까 그런 차만 오면 무조건 뭐 한량없이 서는 거야. 여기. 사흘 걸려서 갔어요. 사흘 밤인가 이틀 밤인가 사흘 밤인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옷은 어떻게 입고 가셨나요? 옷이나 짐 같은 건 어떻게 싸가셨나요?
뭐 짐 같은 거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쌌지만은 뭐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그 재현 의원 중에 한 누구 따님인지 내 기억이 안 나는데 내 또래예요. 내 중학교 3학년 또래예요. 뭐 그때만 요새 같으면 뭐 활발하게 얘기도 했겠지만 그때는
그치.
말도 못 붙이고 이름이 누구냐고도 안 물어보고 이제 물어볼 수 없고 그런 사이인데. 근데 그냥 걔도 이제 앉았었지만 뭐 노인들이 와서 일어나라 그러니까 뭐 젊은 애들 일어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어 막 붙어 있었어. 뭐 꼼짝을 못해.
화장실도 못 가. 왜냐면 화장실을 갈 수도 없거니와 가면 그 자리 뺏기면 돌아올 수도 없다고.
음,
어떻게 사람이 말하자면 밀도 있게 딱 붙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을 갈 수도 없고, 화장실도 아마 또 사람들이 있어서
음, 음,
화장 갈 수도 없을 거예요.
음,
그냥 그런데 정말 참다 참다 못 찾겠는 모양이야, 오줌을.
음,
그러니까 그냥 막, 뭔가 이 변을 보고 싶어 한다는 건 보이더라고. 그런데 나중엔 참 안 되니까 그냥 내 앞에서, 난 일생에서 이 어머님 젖은 봤지만은 여자의 아랫도리를 내 눈앞에서 그냥 이렇게 보는 건 내가 처음 봤어.
음, 음,
참다 못하니까 내 앞에서 이걸 벗고 그 자리에서 앉아서 누더라고, 오줌을.
음,
그러니까 뭐 쫙 오줌이 흘러나죠.
음.
아주 내 인생에 제일 당혹스러운 <laughs> 순간이었어.
충격적인.
충격적인 순간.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1900 영국 정부 초청으로 해서 거기를 영국을 갔을 때니까 1978년 아일랜드 갔다 오다가 영국 정부에 초청했으니까 78년쯤 되는 것 같아요. 78년에 런던에 영국 정부 초청으로 해서 영국의 그 시티, 뭐 로이드 뱅크, 뭐 로이드 인슈런스, 그리고 이제 영국의 그 중앙은행 뭐 이런 것 쭉 봤어요. 근데 영국 정부 초청이니까 그 사람들이 나보고 필름 하나, 드라마 하나 꼭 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필름 중에서는 뭐 더 말할 것 없이 그때 닥터 지바고가 아직 우리나라에 안 들어왔을 때야.
음,
닥터 지바고를 보자고 그랬더니 영국 그 안내원이 딱 뭐 아주 제 넥타이 다 매고 그냥 우산 딱 들고 <laughs> 그 사람들은 뭐 밤이나 낮이나 우산 들잖아요. 언제든지 언제 비가 올지 모르니까.
음,
안내해서 같이 이제 영화를 봤어요. 나왔을 때 내가 그 안내하는 영국 관리 보고 저 닥터 지바고 참 감명 있게 봤는데 넌 저 닥터 지바고 중에서 제일 비극적으로 보이는 장면이 뭐냐 그랬더니 닥터 지바고에 보면은 그 닥터 지바고의 그 이제 닥터 지바고가 그 이 모스크바에 혁명이 나갖고 이제 자 시골로 내려갈 때 이제 그 기차간에서 이제 뭐 아주 참 뭐, 그때 혁명이 나니까 거기도 이제 막 우리나라 뭐 6.25 같이 좀 이제 어수선해서 이제 가는 거야.
음, 네,
그때 이제 옷도 그렇고 뭐 이제 피난 가니까 이제 아주 꺼부정하지.
뭐 제대로 이제 먹는 것도 시원찮고 그 장면이 참 아주 비극적으로 보인다.
음,
그래서 내가 야, 동양의 비극과 서양의 비극이 이렇게 차이 있냐.
음,
거기는 그래도 스토브가 있고 거기서 차도 마시면서 가더라.
음, 네, 예,
응? 응?
예,
그게 가장 지금 소련에서 혁명이 나갖고 지금 닥터 지바고가 다시 시골로 이제 지금 내빼는 거야.
음,
지금 피난 가는데.
예.
근데 그 피난 가는 차에도 스토브도 있고 뜨뜻하게
이제 고급이죠. <laughs>
차도 따뜻한 차도 마시면서 가는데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서 내 앞에서 나 같은 여자, 특히 동양에서는 남자 앞에서는 여자가 살도 못 내놓게 돼 있는데 자기 발바스 벗고 그냥 옷을 넣더라.
음, 음, 음,
Can you imagine this? 이 서양에서도 너 상상할 수 있냐 말이야.
음.
뭐 그런 비극 속에서 참 그런 뭐 6.25에 뭐 비극은 참 많죠. 뭐 일일이 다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이 6.25만.